무릎 세워서 누워주시고요. 발바닥을 엉덩이 가까이 당겨주시고 오른무릎, 왼무릎 번갈아 가면서 바닥으로 터치해줄게요. 터치 안 되시는 분들은 가능하신 만큼만 내려주시면 되고요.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쭉 이완해주세요. 골반 앞쪽에 굳어진 근육 쭉 눌려서 이완시켜주시고 허리가 일자이신 분들은 C자 형태로 회복시켜주는 동작이에요. 허벅지 앞쪽 눌려주면서 골반의 균형 잡아주고 허벅지까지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다리 내렸다가 1초, 2초간 멈췄다가 올라올게요. 허벅지 근육이죠. 대퇴사두근이 타이트하면 골반의 움직임 제한의 원인이 되고 좌우측 근육의 불균형은 골반을 틀어지게 해요. 사무직 그리고 학생분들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면 골반 앞쪽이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쭉 눌려서 시원함 느껴보시고요. 천천히 동작해주세요. 다음 동작, 무릎 세워서 오른다리 들어 왼무릎에 걸치고 손으로 왼다리를 당겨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오른발바닥 바닥 터치하고 올라올 건데 내려가면서 손으로 잡고 있는 왼다리 가슴으로 더 당겨주시고요. 올라올 때는 오른 무릎을 아래로 밀면서 올라올게요. 접은 다리 쪽 자극 많이 가실 거고요. 호흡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후 내쉴게요. 이 동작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수건을 이용해서 수건을 당겨주시면 돼요. 첫 번째 영상에도 제가 이 동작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좀 더 운동이 더 되는 효과가 있어요. 다리 가슴 쪽으로 더 당겨주세요. 오른 무릎은 아래로 내리는 느낌. 어깨 힘 뺄게요. 10초. 다리 풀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정렬 맞춰주시고 이번에는 왼다리 들어 오른 무릎에 올려주시고 오른다리 잡아서 가슴으로 쭉 당겨줄게요. 그 다음 왼다리 바닥 터치. 어깨 힘으로 몸을 굴려주지 마시고요. 손으로 다리를 가슴 쪽으로 더 당겨주면서 그 힘으로 자연스럽게 몸이 옆으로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Do what you wanna be. Never let go, and here's the key. Be you, yeah, only you, only you.
어깨 힘 빼시고요. 천천히 동작해주세요.
Be you, yeah, only you, only you. Don't let
다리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겨볼게요.
Not a week, not a single day.
Hold true to what you wanna
접은 다리는 무릎 앞으로 더 밀어서 자극 느껴볼게요. 오른쪽 왼쪽 1분씩 지금 하고 있는데 더 타이트한 쪽을 조금 더 해주면서 균형 맞춰주세요. 8초 하나 더.
Hold true to what you wanna be. Never let go.
그 다음에 다리를 쭉 펴서 누운 자세에서 오른 다리 발바닥 손으로 잡고 가슴 쪽으로 당겨줄 거예요. 복부 힘 잡아주시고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쭉 가슴으로 당겨줄게요. 이 동작은 골반을 열어서 혈액순환을 돕고 허벅지 안쪽 근육까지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이에요.
Be you, yeah, only you, only you.
반대쪽 하시면서 한쪽이 좀 더 타이트하신 분들은 그쪽을 좀 더 해줘서 균형 맞춰주세요.
You leave without saying where you're going or where to. Should I worry that you won't come back?
지그시 당겨주세요.
Should I worry that you will forget? My senses telling me I shouldn't worry, you know the truth.
10초.
Ooh, yeah. I can never take away our story now.
다리 내려주시고 툭툭툭 털어줄게요. 다시 무릎 세워서 양 무릎을 옆으로 바닥에 눕혀서 흔들어 줄 거예요. 이때 손은 골반 툭 튀어나온 뼈 ASIS 위에 살짝 두시고 고관절 주위로 근육을 툴툴 흔들어서 풀어줄게요. 타이트하신 분들은 다리가 바닥에 잘 안 내려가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골반교정 운동과 다리 찢기 많이 해주시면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그 다음 두 다리 모으고 반동 줘서 상체 일으켜서 앉아주시고요. 이어서 나비 자세 할게요. 양쪽 두 발을 모으고 허리 척추 핀 상태에서 상체 앞으로 숙여서 고관절에 자극 느낄게요. 호흡 내쉬면서 손을 앞으로 조금씩 가능한 만큼 더 숙여주시고요. 골반을 열어서 골반과 고관절 자극해주시고 틀어진 골반을 잡아주는 동작이에요. 생리통에도 좋아요. 저처럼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살짝 흔들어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무릎이 많이 뜨시는 분들은 양 무릎 손으로 눌러주시거나 팔꿈치로 눌러주시면서 해볼게요.
Ooh, should I worry that you won't come back? Or accept you need time as a fact?
상체 세워주시고요. 수건을 이렇게 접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오른쪽 무릎 바로 위에 올려주시고 왼쪽 발을 올려서 숫자 4가 되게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팔꿈치로 왼쪽 무릎 눌러서 고관절 자극 느끼시고요. 오른발 천장으로 향하게 세운 상태에서 상체 가능하신 만큼 허리 숙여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팔도 무릎에 붙여볼게요. 핀 다리는 햄스트링 쭉 늘어나시고 힘드시면 오른 팔꿈치 살짝 뗐다가 호흡 내쉬면서 다시 붙여보고 계속 반복해주세요.
접은 다리 쪽 팔꿈치로 지그시 더 눌러서 자극 느껴볼게요. 호흡해주세요, 여러분. 가능하신 분들은 척추와 허리 핀 상태에서 상체 조금 더 숙여볼게요. 10초. 그 다음 접은 다리 그대로 뒤로 접어서 무릎과 발목 일직선 해주시고요. 수건은 핀 다리 발 위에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상체 숙여주실 거예요. 골반 정렬 바르게 맞춰주시고 엉덩이 살 빼주시고요. 허리부터 등, 목, 머리, 상체 가능하신 만큼 숙여주시고 무릎은 뜨지 않게 팔꿈치로 무릎 눌러줄게요. 마찬가지로 햄스트링과 고관절 다 자극하실 거고요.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펴주시고 호흡해주세요.
Shit, I thought it was asleep. Now it's back.
이번에는 접은 다리 무릎이 옆으로 향하도록 각도 바꿔볼게요. 여러분 몸이 다 다르고 자극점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가능하신 만큼 각도를 넓혀주시면 돼요. 가능하신 분들은 복부와 가슴, 다리에 붙여볼게요. 호흡하세요.
Go on and give 'em all you've got. Yeah, it's time you give it all a shot. So kill the switch and put it in the ground.
10초.
So bring on everything you've got, all the stupid guns.
제자리 하시고요. 이번에는 두 가지 동작 반대쪽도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 왼다리 무릎에 수건 깔고 사자 모양 만들어서 골반 정렬 바로 해주시고 엉덩이 살 꺼내주시고요. 상체 허리부터 숙여줄게요. 팔꿈치로 접은 다리 무릎 눌러서 고관절 자극 느껴주시고 반대쪽도 팔꿈치 가능하시면 다리에 붙여줄게요. 호흡하시고요, 여러분.
Was asleep, now it's back for me. So kill the switch and put it
호흡하실 때도 내쉴 때 조금 더 자극을 느껴보세요.
in the sea. Don't need to hear the sound. Go on and give 'em all you've got. Yeah, it's time you give it all a shot. So kill the switch and put it in the ground.
이렇게만 있어도 쉽지는 않죠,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10초.
For more. You're all about losing. Leave through the door.
잘하셨고요. 상체 천천히 세워주시고요. 오른다리 뒤로 접어주시고요. 수건은 왼발 아래에 깔아주실게요. 골반 정렬 한 번 더 맞춰주시고 엉덩이살 뒤로 빼주실게요. 무릎, 발목 일자 해주시고요. 팔꿈치로 무릎 눌러주시고 허리와 척추 피시고요. 상체 가능하신 만큼 숙여주세요. 호흡하시고요. 척추 허리 펴주시고요. 척추 점점 길게 늘어나는 느낌. 다리 각도 바꿔서 무릎을 옆으로 해줄게요. 가능하신 만큼 각도 해주시고요. 30초 더 할게요. 10초. 허리 펼게요.
We're far apart.
천천히 제자리 하시고요. 그 다음 비둘기 자세 할 거예요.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주시고 왼다리는 90도 접어주시고 안 되시면 45도 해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 해주시고 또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마 바닥에 두실게요.
Us to nowhere. Guess we're not as safe as we thought we were. My thoughts stuck in a mad race, spinning at a high pace, filled with all the words that you never said.
호흡하세요. 쭉 늘려주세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각도를 90도가 되게 조금씩 바꿔가면서 자극 좀 더 느껴볼게요. 몸을 살짝살짝 움직여 보시고요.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움직이면서 자극을 좀 더 주는 게 괜찮아요. 물론 몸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동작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허리에 힘을 쓴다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코어 힘, 복부 힘 꽉 잡고 계시는 거는 모든 동작의 기본이에요, 여러분. 그거 주의하시면서 몸을 살짝살짝 흔들어 주시는 게 조금 더 자극하실 거예요. 10초. 제자리 하시고요. 이어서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뒤로 쭉 뻗어주시고 오른다리 접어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마 바닥 해주시고요. 어깨 힘 푸시고 어깨 툭 내려놓으세요.
Had you in a tether. Wish that I could leave you, but I am stuck I breathe you. Guess it's not as easy as I had thought. All of this a mess now. Only if I knew.
접은 다리 조금 더 벌려 90도로 해주시고요. 몸을 같이 호흡과 맞게 흔들어 주시면서 자극 좀 더 느껴볼게요. 핀다리 무릎 불편하시면 수건 깔고 하셔도 돼요. 마지막 동작이에요. 잘하고 계시고요. 여러분 골반 교정 첫 번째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교정되셨다고 댓글이나 DM 많이 주셨는데요. 이제 요거까지 해서 같이 운동해 주시고 다리 찢기 영상이 제가 4편이 있어요. 다리 찢기 동작 역시도 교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4편 중에서 1, 2편은 초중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3, 4편은 고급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본인한테 맞는 동작 같이 해주시면 훨씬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제자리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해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We're running out, running out, running out. We're both running out, running out, running out, running out of.